실버체조는 노년층을 위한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으로 신체 기능 유지 및 향상을 목표로 합니다. 실버체조의 주요 효과. 1. 근력 강화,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관절과 뼈를 보호. 2. 유연성 향상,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 활동성을 유지. 3. 균형 감각 향상, 낙상 예방 및 안정적인 보행 도움. 4. 심폐지구력 강화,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장 건강 유지. 5. 정신 건강 개선, 스트레스 해소, 치매 예방 및 정서적 안정.
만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서 건강하게 운동하시도록 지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서 어르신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체조를 지도하는 강사를 배출하는 과정입니다. 제가 가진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실전에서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지도해드리고 직접 귀로 듣는 것보다 몸소 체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정으로 실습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서 실제적으로 수업에 나가서 도움이 되도록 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.